고대 신화와 전설, 그리고 종교 속에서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한 가지 이야기. 그것은 바로 대홍수 이야기입니다. 하지만 대홍수 이전, 이 지구에는 과연 어떤 문명과 인류가 존재했을까요? 과학과 전설, 미스터리가 얽힌 그 세계를 파헤쳐 보겠습니다. 전 세계의 신화와 전설을 살펴보면 대홍수 이야기는 단순히 특정 지역의 신화가 아닙니다. 메소포타미아의 Gilgamesh 서사시, 성경의 Noah의 방주, 힌두교의 마누 이야기, 심지어 아메리카 원주민과 호주 원주민의 전설에도 비슷한 이야기가 전해지죠. 이 공통점은 단순히 우연일까요? 아니면 과거의 어떤 대격변을 기록한 기억일까요? 이 모든 이야기에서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것은 바로 홍수 이전에 문명이 존재했다는 점입니다.